사도신경하심으로 5월 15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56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356장, 356장 주 예수 이름 소리 높여. 주 예수 이름 소리 높여 찬송 드리니 그 거룩하고 크신 영광 널리 퍼지네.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큰 죄에 빠져 종된 백성 놓아주시고 그 영광 나라 백성 되게 하여 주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영의 원수 이길 힘을 누가 주시랴. 그 악한 마귀 정복하니 구주 예수라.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사망 고통 면케하사 새 사람 되고 새 힘을 주사 승리 생활하게 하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내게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은 욥기 2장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말씀드릴 것은 지금까지 새벽 기도를 성경 읽기표에 따라서 새벽 기도를 진행했는데 욥기만큼은 중요한 말씀이라서 이것은 성경 읽기표와 관계없이 1장부터 42장까지 새벽에 강해 형태로 짧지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취지에서 오늘은 욥기 2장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762쪽에 있는 욥기 2장 1절에서 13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었느니라. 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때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그에게 내렸다 함을 듣고 각각 자기 지역에서부터 이르렀으니 곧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 그들이 욥을 위문하고 위로하려 하여 서로 약속하고 오더니. 함께 읽겠습니다. 밤낮 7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이 장은 우리가 욥기서를 이해하는데 중요한 장입니다. 왜냐하면 1장과 중복되는 내용이 많기 때문이죠. 1장에서도 사탄이 하나님과 함께 하늘에 회의를 하는 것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욥을 시험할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장면이 나오고, 어제 우리가 봤던 대로 무자비하게 욥의 자녀와 재산과 종들을 죽여버리는 그런 사탄의 행위를 우리가 봅니다. 그리고 2장에 와서 똑같이 하나님이 욥에 대해서 어떠하냐 이야기하면서 1장 8절에서처럼 또 칭찬을 하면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2장 3절의 말씀처럼 그렇게 욥을 칭찬하자 이 사탄이 또 한 번 시험을 요청을 하는 장면이 나오고, 이제는 목숨을 건드리면 반드시 욥이 하나님을 욕하고 죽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장면, 그리고 그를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종기가 나게 해서 그래서 참 비참하게 만드는 장면을 보면 너무나 그 패턴이 똑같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것을 다른 이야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전혀 다른 사람이 쓴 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보기에는 두 번에 걸친 시험이 있었던 것으로 그렇게 여겨지는 것이죠. 한 번은 욥의 주변을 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간접적으로 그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주변에 잘 나가던 사람이 주변의 모든 일들이 망가지고 결국에 가서는 사람의 몸까지 건강까지 상하는 그런 일들이 있는 것을 봐서 이것은 다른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이 또 한 번 욥에게 시험을 받도록 사탄에게 허락하시는 그런 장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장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가장 중요한 내용은 하나님과 사탄과 욥과 친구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아내가 등장을 합니다. 근데 두 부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는 생명과 자비를 그리고 위로를 주기를 원하는 한 존재가 있고, 즉 하나님이 계시고 그리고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부류는 사탄과 아내인데 무자비하고 사랑은 눈꽃만큼 찾아볼 수 없는 참으로 자비와 긍휼이라고 하는 것은 한 점도 찾아볼 수 없는 그 무지막지한 악한 존재를 우리가 봅니다.
이런 관점에서 이 내용은 써져 있고, 그리고 또 한 번에 우리가 봤듯이 욥의 아내가 욥을 욕하고 하나님을 죽으라고, 하나님을 향해 욕하고 죽으라고 그렇게 참으로 비참한 이야기, 하지 말아야 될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욥을 욕을 하고 떠나자 욥이 했던 내용이죠. 우리가 1장에서 봤듯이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니 내가 알몸으로 왔으니 알몸으로 돌아가겠다고 하는 1장 22절의 말씀처럼 2장에서도 그 명언을 남깁니다. 그 내용이 우리가 봤던 내용대로 10절의 말씀이죠. 하나님께 복을 받았으면 화도 당하는 것이 마땅하다. 정말 범접할 수 없는 그러한 신앙의 세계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또 한 번 예쁜 꽃처럼 2장에 피어나는 그런 장면입니다. 오늘 2장에서 우리가 이런 내용에서 살펴볼 사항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가 뭐냐면 5절 말씀입니다. 사탄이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의 몸에 손을 대소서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식 죽이게 하고 재산 빼앗아가고 그 많은 종들, 사랑하는 같은 함께 살았던 동료들을 죽였으면 그 정도면 됐잖아요. 그런데 또 그 생명을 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욥기는 하나님께 우리가 받은 은혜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사탄이 어떤 존재인가를 알려주는 대목입니다. 즉 천상적인 존재가, 하늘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분명히 실존하고 있다, 진짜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면 그가 하나님을 욕하고 그리고 주를 향하여 불신앙을 표현할 것입니다. 5절에 주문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가 그때 당시에 가장 통용이 됐던 이야기 4절 말씀을 합니다. 사탄도 들은 풍월이 있겠죠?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그가 들었던 얘기가 있을 것입니다. 뭐죠? 4절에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 모든 소유로 자기의 생명을 바꿀지어다.
이게 바로 이 말입니다. 생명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바꾸지 않냐 이거죠. 생명 자체가 소중하기 때문에 모든 재산을 탕진해서라도 생명을 보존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욥이 아직도 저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은 그의 생명을 하나님이 건드리셔서 그 생명을 해하도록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의 믿음을 아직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이죠. 옛날에 상인이, 고대에서 상인이 어떤 물물 교환을 할 때 값어치가 덜한 가죽을 가지고, 짐승 가지고, 가죽을 가지고 더 좋은 양질의 물건을 바꾸는 그런 소위 말하는 장사의 그 속내가 있습니다. 내가 싼 값에 가죽을 넘겨주고 그리고 비싼 것을 취하는 그런 일을 통해서 이익을 얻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아직도 그에게는 비싼 것이 있습니다. 욥에게는 비싼 생명이 있는데 그 생명을 하나님이 걷어가시면 그는 반드시 하나님을 욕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욥을 향한 사탄의 취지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보시면 두 번째 시험을 허락하시면서 하나님이 3절에서 욥을 칭찬하시고 뼈와 살을 치소서라고 5절에서 사탄이 그렇게 이야기할 때 여호와께서 6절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를 손에 맡기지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라. 하나님이 욥의 신앙의 성숙을 위해서 시험을 허락하시지만 그러나 그의 생명만큼은 하나님이 보존하시고 그의 생명을 끝까지 붙드시는 하나님의 자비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다시 이 시험을 이겨서 그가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다시 쓸 때까지 그에게 필요한 것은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그 생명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2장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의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말씀을 합니다. 동시에 사탄의 목적은 그 생명 자체를 파괴하려는 의도 외에는 다른 것이 없는 것이죠. 1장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사탄의 오직 목적은 파괴적인 것입니다.
자비와 긍휼은 찾아볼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보십시오. 한 대상을 놓고 볼 때 하나님은 생명을 주시고 그를 더 성숙하고 연단해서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기를 바라는 그 마음이 있는 반면에 악한 세력은 모든 것이 파괴적입니다. 모든 것이 비난적이요, 모든 것이 자기중심적입니다. 관계고 신앙이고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요한계시록 12장에서 이 사탄의 이야기를 할 때 이는 결국 영원히 하늘의 보좌에서 쫓겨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생명과 그의 믿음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키고 살고자 애를 쓰는 그 상황 속에서 파괴를 일삼고 죽음과 생명을 빼앗아가는 이 사탄의 악한 궤계를 하나님이 좌시하지 않으실 것이다. 그 말씀을 요한계시록 12장에서 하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의 생명을 보존하기를 원하시는 자비와 그리고 어떻게든 생명까지 빼앗으려고 하는 사탄의 이 파괴적이고 비윤리적이고 비상식적이고 비자비한 이 행태를 이 2장에서 비교를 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주께서 세울 것을 말씀합니다. 사람을 얼마나 어떻게 건드렸는지 여러분 11절부터 친구들이 세 곳에서 찾아옵니다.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이 찾아옵니다. 그 사람의 몰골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처음에는 욥인 줄 모를 정도로 비참하게 그를 공격을 합니다. 아무 말을 하지 않고 7일 동안 유대의 관습에 따라서 7일 동안 그에게 아무 말 하지 않고 곁에서 옷을 찢고 그 쓰레기 더미에 재를 뒤집어 씌고 함께 그 아픔을 나누는 친구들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살면서 사탄은 집요하게 파괴적이고 관계를 끊게 하려는 그런 유혹과 시험이 우리에게 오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시고 그 믿음의 연단을 통해서 더 큰 축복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오늘 2장도 그리고 있습니다. 무자비한 세상 속에서, 파괴적인 세상 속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생명을 아끼시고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시기를 원하시며 우리가 성장과 성숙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으면서 오늘도 이 어렵고 힘든 시험과 유혹에서 승리하시는, 오늘 부른 찬송, 우리가 불렀던 이 356장 찬송처럼 우리의 대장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면서 이 하루도 힘을 내고 또 믿음으로 이겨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이 말씀을 빌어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눈물 나는 장면을 봅니다. 어쩌면 이럴 수 있을까? 자비와 사랑은 찾아볼 수도 없고 자기가 의로운 재판장이 돼서 한 영혼과 가정과 일생을 이렇게 파괴하는 저 악한 세력을 저희들이 봅니다. 어찌 보면 야속하게도 이 사탄에게 이 시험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모습도 그렇게 좋게 보이지 않는 모습처럼 여겨질 정도로 너무나 비참합니다. 너무나 집요하고 너무나 참혹합니다. 사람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사람을 하나님 엉망으로 만드는 이 사탄의 궤계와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이 얼마나 욥을 믿고 의지하셨는가. 이 상황 속에서 이해할 수 없는 과정을 겪게 하시는 하나님을 알도록 하나님이 시험의 끝으로 몰아내시는 이 모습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참으로 알 수 없사오나, 오늘 욥의 고백처럼 복을 주셨으니 화를 주실 수도 있다고, 어리석은 말로 하나님을 욕하지 말라고 하는 욥의 신앙을 우리들이 마음에 깊이 새기며 그 주님의 섭리 가운데 살아가는, 무자비함이 아닌 사랑과 긍휼과 자비로 살아가는 하나님 닮은 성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공격이 아닌 사랑으로 덮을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 이춘자 권사님 그리고 박기인 권사님이 입원하셔서 지금 치료받고 계십니다. 아시다시피 장경식 집사님 투석을 일주일에 3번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오늘도 하나님의 복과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셨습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니 거둬가신 이도 여호와시요, 복을 받아 싸우니 화를 받는 것도 주의 섭리라고 믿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닮아 한 존재를 파괴하고 멸망만을 기대하고 바라는 악한 삶이 아닌 주님 사랑으로 자비와 긍휼로 그 생명을 보존하고 그 믿음을 증진시키는 일에 주님 닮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오늘도 만나는 사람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게 하시고 사랑을 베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들을 위해서 위로할 수 있는, 그들 곁에 서서 함께 하나님 격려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